안녕하세요, 팀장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매일 이제 브랜드 있고 큰 그 전에 이제 롯데캐슬도 소개시켜드렸고, 그다음에 이제 풍납동에 있는 아파트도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은 투자도 될 수 있고 신혼부부들한테 실거주할 수 있는 진짜 알짜배기 제가 오피스텔 하나 들고 왔으니까요.
네. 네.
요거는 진짜로 꼭 놓치지 말고 한번 다 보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여기 대략적인 위치와 어떤 프로모션이 진행 중인지 그거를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일단 여기 행정구역상으로는 이제 동대문구 전농동이고요. 전농동, 전농 노타리, 시립대학교 근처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청량리, 요즘 가장 핫한 청량리역하고 도보 10분 거리, 그다음에 시립대학원 도보 5분 거리.
네.
전농동 자체에 일반 상업지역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뭐 매물이 있고 뭐 공실이 많고 투자 가치가 있을까? 이거를 비교할 수 있는 대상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오피스텔이 없기 때문에.
프로모션들이 적용됐을 때 분양가는 얼마 정도 예상할 수 있을까요?
분양가는 그래도 회사에서 공개를 하지 마시라고 했는데 5억 초반부터면 충분히 사실 수 있고, 저희는 또 아시겠지만 대출 규제에서 조금 벗어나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좀 알려주세요. 아. 네. 네.
아마 대출 조금 받으시고 하면 1억대면은 충분히 실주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거기다가 60제곱미터 미만에 6억 미만은 또, 예, 세금적인 혜택 부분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주택수 이제 미포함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세제 혜택도 있고 대출 규제나 그다음에 신혼부부들 왔을 때 최적의 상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네. 네.
보시면 해가 너무 환히 비치지 않나요? <laughs> 예, 여기 정남향이고요.
남양인가요?
저희 건물은 양창으로 해서 아마 다른 데 가면은 아, 해가 들어오네 안 들어오네 막 이거 걱정하시는데, 저희는 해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커튼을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걸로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아. 커튼 필수일 것 같아요. 눈이 지금 따끔따끔할 정도입니다.
네, 네, 그리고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천정이 엄청 높지 않습니까?
네.
왜 높을까요? 보면 이렇게 다락층이 있습니다.
아. 다락층이 있습니다.
저희가 분양 면적, 그 다음에 가격 정책을 했을 때 다락 면적은 서비스 면적으로 쳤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무상으로 다락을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저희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기본적으로 붙박이장 다 돼 있고요.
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방 두 칸에 거실 이렇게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3대가 그냥 무상으로 다 장착돼 있어요. 넓은 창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왜 바깥에 이제 아파트 단지들 엄청 많죠.
네.
또 대표님 혹시 전농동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추억이 많이 스민 곳이죠. 예, 시립대 이쪽 근처에 먹을 때도 많았었는데.
<laughs> 근데 지금은 다 이제 여기도 뉴타운으로 개발이 돼서 이쪽에 와서 보시면 옛날에 그 흔적들은 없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만 보면 거의 신도시급으로 변했죠.
와, 저 앞에 공터는 뭔가요?
그리고 저 공터를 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땅이 몇 평이나 될 것 같으세요?
어림잡아봐도 5,000평은 좋게 넘어 보이는데요?
에이, 저게 땅이 10,000평이에요.
아,
근데 이 금싸라기 서울 한복판에 저 땅이 왜 있냐면 설마 공원을 만들려고 하진 않았고요.
너무 아깝죠.
저기에 서울시 대표도서관, 요즘 핫하게 이슈가 돼 있는 서울시 대표도서관 자리예요.
네.
친환경적인 도서관을 만들기 때문에 도서관이 지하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도서관 옥상이 전체가 다 공원이 돼요. 그러니까 10,000평을 공원도 유지하면서 도서관과 문화체육공간과 K컬처 공간이 다 한꺼번에 생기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아, 이 땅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지금 뭐 예를 들면은 기존에 서울숲이라는 게 생기기 전에 그쪽이 약간 낙후되어 있는 공장지대 이런 거였었거든요.
네. 과거에는 그랬었죠.
예, 근데 지금 서울숲 하면 서울에서 뭐 전국에서도 가장 핫한 동네잖아요.
<laughs> 진짜 핫합니다.
서울숲 못지않게 그런 아마 중심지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옛날에 대표님 추억이 있었던 그 먹을 거 많고 맛집 있고 그다음에 우리 다락방들 있고 그랬던 곳들이 이제 다 래미안이 됐는데, 이쪽 편으로 보시면 이제 답십리지구 쪽 래미안이 들어서 있고요.
네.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래미안 7구역, 전농 7구역이 이제 래미안 아파트로 다 들어서 있고요.
네.
그럼 이제 저희 뒤쪽으로는 이제 마지막 남은 금싸라기 땅 전농 8구역이 아마 올해 하반기서부터는 이제 다 이주를 시작해서 거기는 이미 확정이 됐어요.
네.
롯데캐슬이 들어오기로 했고요.
아, 예.
그러면 이 일대가 이제 전체가 다 뉴타운으로 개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 합치면 10,000세대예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청량리역에서 오늘 여기 현장을 걸어왔거든요.
네네네.
이 이제 정비구역을 거쳐서 지나왔는데 어쨌든 여기도 전농사거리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향후 교통 호재도 또 추가로 생길 게 있잖아요.
맞습니다. 뭐 뉴타운급에 이렇게 대단지가 생기면 당연히 들어와야 되는 게 이제 도로 이슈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지하철 이슈인데, 당연히 예전서부터 지금 여기 뭐 면목선 이슈들이 되게 많았는데 작년에 이제 예타도 다 통과를 했고 아마 올해 빠르면 이제 착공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여기 전농 지역은 사실 교통은 청량리역도 있고 편한데 이게 그 면목선이라는 게 청량리역에서 출발해서 시립대 여기 전농동 거쳐서 면목동하고 신내동까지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면목동하고 신내동에 계신 분들은 약간 교통의 사각지대에 있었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이 면목선이 이렇게 뚫리게 되는데 아무래도 뭐 혜택을 같이 누리게 되는 거죠.
네.
여기는 걸어오셨으니까 알겠지만 여기는 다 평지잖아요.
맞습니다.
다른 데 이제 재건축 재개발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 달동네나 아니면 이제 약간 언덕 있는 그런 곳들 개발하는데 여기는 평지를 다 개발하기 때문에 이미 여기는 땅값 자체가 이제 부지 자체가 다른 거고, 지금 이 분양가에 분양을 하는 게 아마 한 5년 전, 6년 전 분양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네, 맞습니다.
할인 적용이 돼서 그런 거죠?
발빠르게 투자하신 분이 또 사셔서 또 전세를 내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집 가격의 거의 80% 가까이 전세가 맞춰졌어.
네.
갭 투자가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대상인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전농 8구역이 정비사업에 들어가게 되면 또 이주 수요 또한 이 일대에서 멀리 못 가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청량리 역사 쪽에 거기 이제 롯데 L65 타워나 그쪽에 이제 많은 이제 마천루들이 많이 생겼는데, 유독 이쪽으로 그 수요가 요즘은 많이 몰리고 있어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쪽은 이제 백화점도 있고 청량리 역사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교통이나 이런 문화시설이나 이런 건 편리할 수 있는데 학교가 없어요.
중요하죠.
초중고등학교가 왜 그러냐면 거기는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애들 학교 보니까 멀고 또 거기 엄청 복잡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바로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다 인근에 도보로 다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금 젊으신 분들이나 연세 있으셔가지고 좀 뭔가 이제 인프라를 가까이서 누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청량리 역사 쪽으로 가시는 거고, 주거 환경이나 이 편의 환경을 좋고, 그다음에 애들 교육 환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많이 수요가 몰리고 있어요.
네.
양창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이런 개념들이 좀 있는 거고, 저희는 또 평형은 다 비슷하게 14평형, 실평수 14평형으로 비슷하지만 다 구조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3베이 구조 원하시는 분들은 3베이 구조, 이렇게 양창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양창형 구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저도 좀 안타까운 게 신혼부부들이 지금 집 살 수가 없잖아요. 지금 공급도 없는 데다가 또 규제 묶여 있는데, 지금 좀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은 기존에 여유가 있으니까 가지고 계신 집을 처분해서 남는 여윳돈으로 집을 요즘 좀 줄이고 한 채 뚫도록 한 채를 가지고 또 이제 투자하시고 하는데, 사실 신혼부부나 젊은 층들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시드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올 수 있는 진입장벽이 힘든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초도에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자기가 직장 열심히 다니시고 뭐 부부 소득 있다고 하면은 1억대 정도면 충분히 들어와서 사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챙겨봐야 될 부분이 옵션 혜택 부분이 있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에어컨 세대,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빌트인 냉장고 다 구성이 돼 있고요.
옵션은 무상으로 제공되는 거죠?
네, 다 무상이에요. 그 다음에 인덕션 있고, 또 요게 손잡이 열면 삼성 식기세척기. 그리고 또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저희가 세탁기랑 건조기가 매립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여기는 분리로 되어 있네요.
네네네네. 저쪽에 보면 공기청정기까지. 그래서 지금 신혼부부들 아까 말씀드렸는데, 신혼부부들이 들어오시면 가전제품은 그렇게 사실 게 TV 정도? 근데 요즘은 TV들 잘 안 보시니까 뭐 TV 정도, 아니면 저희 또 부장님께서 또 뭐 여러 가지 사은품 또 신혼부부들한테 준비한 게 있으시니까 그거는 제가 말씀 못 드려요.
그걸 이제 상담해서 오시면 네.
네. 아, 그거는 내방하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즘 간단 핫한 가전제품 하나씩 또 선물로 드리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요.
네.
그거는 어떤 거 주냐? 대놓고 한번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오셔서 물어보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지 못했던 화장실 간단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화장실도 있고, 저 샤워부스 다 분리된 화장실이 있고요.
네, 해바라기 수전 갖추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오피스텔이라고 작게 생각하지만 크게 신발장들도 크게 이렇게 상단 신발장들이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여기 올라가시면은 그러니까 다락 서비스 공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벽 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마 1톤 트럭 한 대분은 다 갖다 올려놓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laughs> 네.
집 가지고 요즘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은 이제 발품 팔아서 직접 움직이셔야 돼요. 내가 갖고 있는 돈에 가지고 어떤 집을 살 수 있을까, 또 어떤 거를 내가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은 계속 고민만 한다고 해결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직접 와서 보시고 다 판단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직접 와서 한번 같이 저랑 둘러보시고.
청량리역에서 그래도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오피스텔 전농 사거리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다면 프로모션 혜택 있을 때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